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남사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운동은 어깨 운동입니다. Military press, behind neck press, 그리고 덤벨 프레스까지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nding military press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뒤집어 쓴 이유는 몸과 내 얼굴이 스치듯이 들어가셔야 돼요. 잘 보세요. 잡는 위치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보통 자기 어깨에 주먹 하나 정도 간격을 두고 잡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내 어깨가 이 정도면은 여기 잡으시지 말고 조금 더 넓게 잡으신 상태에서, 자, 어깨 기준으로보다는 주먹 하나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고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가 수직 라인으로 받으셔야 돼요. 힘을 받아준다는 거거든요. 팔꿈치를 수직으로 생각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는데, 수직보다는 약간 더 집어넣으셔도 괜찮아요. 약간 더 집어넣으셔도. 예. 이거를 이제 연습을 안 하시면 오히려 이렇게 되는데, 지금 위치가 이 위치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위로 뻗어야 되는 동작이니까. 위로 뻗어야 되는 동작. 둘, 셋. 둘, 셋, 푸. 둘, 셋, 푸. 둘, 셋, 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뭐가 문제냐? 밀리터리 프레스에서 문제점은 실수하신 분들은 몸통이 꺾임 현상이랑 팔꿈치가 수직 하강으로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팔이 제대로 받아주지 않으면은 내 올라가는 선이 일직선이 되지 않고요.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올리면은 이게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돼요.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내가 로우를 당길 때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게 편하겠어요? 이렇게 당기는 게 편하겠어요? 이렇게 당기는 게 편하죠. 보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치는 게 낫겠어요? 이렇게 치는 게 낫겠어요? 자연스럽게 가시는 거예요. 이 포인트를 되게 억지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올리시는 거예요. 어디로? 이 머리맡에, 이 정수리 라인으로 올리시면 돼요. 밀리터리 프레스를 하든 비하인드 프레스를 하든 덤벨 프레스를 하든 이 머리맡에 올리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잡은 상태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치면은 허리가 꺾인단 말이에요. 몸통에 힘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꺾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위험하겠죠. 머리맡에 올리셔야 돼요. 따, 둘, 셋, 빵, 둘, 둘, 셋, 빵, 둘, 둘, 셋, 빵, 둘. 어렵지 않죠? 스탠딩 트레이닝은요, 내 몸도 스트레이트, 바도 스트레이트예요. 그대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엉덩이 힘과 코어 트레이닝이 결합을 해서 무게를 많이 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비하인드 넥으로 합시다. Behind neck입니다. Behind neck press. 바가 뒤에 있어요. 앞에서 시작하셔도 되는데 백 스쿼트 포지션으로 가시는 거예요.
손잡이 위치는요, 밀리터리 프레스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마디에서 두 마디 정도 조금 넓게 하시면 돼요. 밀리터리 프레스보다는 약간 넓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잡으면 요렇게 살짝 벌린 상태에서 들어가셔서 올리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힘으로 올리셔도 돼요. 되는데 우리가 시작을 할 때는 조금 더 유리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반동을 약간 써줍니다. 스쿼트 트레이닝. 요렇게. 자, 다리를 살짝 구부려서 둘, 둘, 팡. 요런 식으로 엉덩이를 좀 써주는 거예요. 팡. 요런 식으로. 다시 다리를 조금 써준다는 생각으로 해서 뒤로 집어넣어서 살짝 구부리고 빵. 요런 식으로 빵 하시면 돼요. 어떻게 했어요? 머릿맡에 정수리 쪽으로 올리시면 돼요. 빵, 둘. 근데 물론 이제 정수리에 대이면은 안 되니까 약간 뒤로 뺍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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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머리가 숙여지는 게 아니고요. 뒤통수를 긁으셔야 돼요. 뒤통수를 긁으셔야 돼요. 뒤통수를 긁으셔야 돼요. 요렇게. 간단하죠? 그러면은 밀리터리 프레스와 behind neck press의 차이가 앞에서 하고 뒤에서 하는 건 차이인데, 위에서 본다면 거의 비슷해요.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요. 그 중앙을 담당하는 게 덤벨이에요. 덤벨은 앞과 뒤가 아니고 귀로 들어가십니다. 포인트가 결국에는 정수리 위, 이 머리맡에 있으셔야 되는데, 덤벨은 내 앞에서 하거나 뒤에서 하는 동작이 아니고 옆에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잡은 상태에서 앞에서 하는 거는 그냥 밀리터리 프레스예요. 그러니까 덤벨로 하는 밀리터리 프레스, 덤벨로 하는 behind neck press가 아니고 그냥 덤벨은 덤벨 자체, 귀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귀 맞춰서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둘, 셋, 둘, 셋, 둘, 셋. 요렇게. 자, 똑같습니다. 포지션은 니은자 포지션이고요. 자연스럽게 위로 올리시면 돼요. 요렇게 밀리터리 press, behind neck press, 덤벨 프레스를 했어요. 포지션도 정해야 된다. 어떤 포지션이냐? 쓸 것이냐, 앉을 것이냐, 앉아서 기댈 것이냐를 정하셔야 됩니다. 서 있으면요, 반동을 좀 쓸 수가 있고요. 앉으시면 반동을 잘 못 써요. 앉아서 기대서 한다는 거는 완전히, 완전히 몸을 속박시켜서 어깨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좋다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운동을 통해서 좀 다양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앉아서 하는 포지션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밀리터리 프레스입니다. 밀리터리 프레스 잡은 상태에서 두고 네, 후, 셋, 넷, 후, 셋, 넷, 후, 셋, 넷, 후. 요렇게 behind neck press, seated 상태에서 behind neck press. Military press보다는 약간 넓게 잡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배임 주시고 그대로 둘, 셋, 빵, 둘, 셋, 빵, 둘, 셋, 빵, 둘, 셋. 뒤통수 슬슬슬 긁으셔야 돼요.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힘들어도 담 걸려요. 빵. 힘들면은 정수리에다가 살짝 얹어서 여기서 빵, 둘, 빵, 셋, 빵, 넷, 빵, 다섯, 빵, 여섯, 일곱, 팡, 아홉. 오케이, 여기까지. Seated 상태에서 덤벨 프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으로 1, 2. 자, 귀마테 귀 옆에다가 두시고 위로 빵, 둘, 셋, 빵, 둘, 셋, 빵, 둘, 셋, 빵, 둘, 셋, 빵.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죠? 쉽죠? 머리맡으로 올리시면 돼요. Seated 상태에서 기대서 합니다. 등을 기대서 한다는 것 자체가 움직임이 제한되어 있는 거예요. 몸통이 움직이지 못하게끔, 어깨만 움직일 수 있게끔 몸을 속박시켜 놓는 거예요. 묶어놨다는 거는 no 반동, no cheating이 되는 거예요. 어깨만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진짜로 봤을 때 어깨만 쓸 수 있느냐 보시자고요. 어깨만 쓰냐 보자고요. 밀리터리 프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머리맡으로 가니까 어때요? 약간 뒤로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이게 봉이 뒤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seated 상태에서 등을 기댄 상태에서는 여전히 수직으로 가기 때문에 머리맡이 아니고요. 얼굴 쪽으로 혹은 쇄골로 그냥 그대로 가시면 돼요. 둘, 셋. 뒤로 보내시는 게 아니고 그냥 수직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둘, 둘, 셋, 둘, 셋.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몸을 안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시는 거죠. 비하인드. 비하인드는 등을 기댄 상태에서는 하시려면 뒤로 내주셔야 되는데 내줄 공간이 없어요. 그러면 고개가 약간 돼 있죠. 요렇게 가시는 거예요. 등은 다 닫고 머리통만 띄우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seated 상태에서 비하인드는요, 목이 약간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된다. 빵, 둘, 셋, 빵. 요렇게. 어렵지 않죠? 그럼 숄더 프레스, 제일 많이 하는 등을 기대서 앉은 상태에서 덤벨로 가시는 거예요. 정말 많이 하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버리기도 좋아요. 그러니까 힘들어서 운동하고 힘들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바벨처럼 내 허벅다리에 걸쳐서 내려놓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자, 등 기댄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뒤로, 머리맡으로 올리면 이거 역시 뒤로 넘어가요. 자, 요렇게 상태에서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위로, 그냥 위로 올리시면 돼요. 위로. 근데 이거 seated인데 이거 왜 90도 벤치를 안 만드냐? 90도 벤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90도 벤치 왜 안 만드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90도 벤치 맞췄죠? 90도 벤치 맞췄죠? 우리가 의자에 앉을 때 완전히 직각 의자에 앉게 되면 어떻게 되죠? 직각 의자에 딱 붙여서 앉나요? 조금 앞으로 구겨져 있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너무 직각으로 돼 있으면은 누워있지, 기대지를 못해요. 90도로 하게 되면은 몸이 떠요. 약간 기대는 느낌으로 가면서 해주셔야지 운동이 오히려 좀 편안한데, seated 상태에서 등을 기대서 하니까 너무 90도 불편해요. 그런데 90도 벤치가 될 게 있어요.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스미스 머신 하시면 됩니다. 머신 트레이닝은 90도 벤치를 하든 일직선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90도, 80도 벤치를 써도 무관하다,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처음에 서서, 그리고 앉아서, 앉아서 기대서까지 해봤습니다. 동작은 조금씩 조금씩은 달라요. 서서 하는 거랑 앉아서 하는 거, 앉아서 기대서 하는 게 뭐가 좋다, 나쁘다라는 얘기보다는 운동을 통해서 내가 어깨 운동을 어떻게 시작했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시면 되는데, 상체 포지션에서는 몸을 묶어두고 어깨만 쓰려면은 등을 기대고 하시는 게 제일 편하시고요. 몸통 코어를 좀 쓰면서 약간의 반동도 쓰고 다리도 약간 써주면서 하시려면은 스탠딩, 서서 하는 포인트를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쇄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벨트를 끼는 방법입니다. 벨트를 끼시게 되면 스탠딩 상태여도 약간 등을 기대서 하는 효과가 있고 수월하게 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벨트를 끼므로써 안정적으로 내가 중량 컨트롤이 가능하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어깨 운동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린 결말입니다. 뭐가 좋습니다, 나쁩니다. 운동을 통해서 제가 가장 우선시하는 게 정보 전달이랑 대리 고민인데 이 어깨 운동 같은 경우는 고민이 항상 많아요. 먼저 정하시는 게 루틴 포인트 정한다면은 앉아서 하시고 앉아서 기대서 하시고 서서 하는 것까지 3개, 그리고 바벨로 할지 덤벨로 할지 정하시면 되고, 바벨로 할 때는 앞으로 할지 뒤로 할지 정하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 결론, 밥이나 운동이나 골고루 먹자. 한남산입니다.